최근 수많은 중국인들이 푸바오로 인해 갑작스레 한국으로 몰려올 거라는 소식이 전해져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중국으로 돌아간 푸바오는 현지 팬들에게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데요. 그런데 중국으로 돌아온 푸바오를 냅두고 중국인들이 돌연 한국에 가겠다고 난리가 난 상황입니다. 심지어 푸바오를 키운 한국을 돈으로 혼내주겠다고 하는 사람들까지 생겨났습니다. 과연 어떻게 된 상황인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용인 에버랜드에서 많은 사랑을 받은 푸바오가 중국으로 반환된 후 국내 팬들은 여전히 푸바오가 보고 싶다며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팬들의 그리움으로 인해 푸바오 배웅 행사에서 무료로 배포됐던 푸바오 깃발마저 20만 원이라는 고가에 거래되는 상황이 발생하기도 했는데요. 그러나 해당 사실을 알게 된 에버랜드 측이 이를 막기 위해 깃발 2,000개를 추가로 무료 배포하며 일단락되었습니다. 이처럼 팬들은 푸바오를 기억하기 위해 푸바오와 관련된 기념품을 소장하고 싶어합니다. 그리고 그리움이 커져 있는 사람들을 달래기 위해 발벗고 나선 브랜드가 있습니다. 바로 미국의 다국적 패스트푸드 브랜드인 맥도날드인데요. 맥도날드는 세계적인 K-팝 그룹인 BTS, 뉴진스와도 콜라보를 진행했던 적이 있으며 이번에는 자이언트 판다 푸바오의 중국 반환으로 그리움이 커진 팬들을 달래기 위해 바오패밀리 번을 활용한 신제품을 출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맥도날드는 1955 해시브라운 버거와 불고기 해시브라운 버거의 버거용 빵에 바오패밀리가 각인된 상품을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바오패밀리는 판다 푸바오와 푸바오의 쌍둥이 동생 루이바오와 후이바오, 그리고 부모인 러바오와 아이바오 가족을 일컫는 말로 현재 푸바오를 제외한 나머지 가족은 에버랜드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버거용 빵에는 바오패밀리 캐릭터가 랜덤하게 각인돼 제공되며 무작위로 각인되는 만큼 어떤 캐릭터가 각인됐을지 확인하는 재미도 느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바오패밀리 중에서도 푸바오가 가장 인기가 많은데요. 코로나19 팬데믹으로 모두가 힘든 시절에 태어나 출생부터 성장 과정이 모두 유튜브로 공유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푸바오의 성장을 지켜봤기 때문입니다. 바오패밀리 각인이 적용된 새로운 버거는 기존 메뉴인 1955 버거와 불고기 버거에 해시브라운을 더한 제품입니다. 또한 바오패밀리 투게더팩을 구매하면 귀여운 바오패밀리가 그려져 있는 한정 굿즈 세트도 증정됩니다. 이번 맥도날드의 푸바오 콜라보 소식은 중국과 미국 등의 해외에도 전해졌고 곧바로 엄청난 반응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소식을 들은 중국 팬들은 곧바로 한국에 갈 준비를 해야겠다며 뜨거운 반응을 보였는데요. 바오패밀리 콜라보 시작 날짜에 맞춰 한국에 갈 것이라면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 때문에 구매하지 못하는 한국인들이 생겨날 것 같지만 어쩔 수 없다며 푸바오에 대한 열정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한편 일부 팬들은 걱정부터 앞서기 시작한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상품을 구매한 후 프리미엄 가격을 얹어 되파는 방법으로 수익을 벌기 위해 대량으로 구매하는 중국인 reseller들 때문입니다. 국내에서도 푸바오 깃발을 웃돈 받고 파는 한국인들도 있었는데 중국인들은 심하면 더 심했지 그것보다 못하지는 않을 것이라는 건데요. 실제로 어느 중국인은 직원과 지인들을 이끌고 한국의 맥도날드에 가서 굿즈를 대량으로 매입할 것이며 맥도날드와 푸바오의 공식 콜라보 한정 굿즈인 만큼 가치가 충분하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리고 벌써부터 온라인 사이트를 통해 예약받고 있으며 품절되기까지 한 상태입니다. 맥도날드의 콜라보 날짜가 되면 중국인들이 한국으로 몰려와 일명 싹쓸이를 할 것이라고 예고한 마당에 국내 푸바오 팬들은 긴장감이 높아진 상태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